자, 오늘은 25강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에 대해서 알려줄 거야. 우리가 중학교 때 말이지, 이 to부정사라고 하면 어떻게 배웠지? 그렇지. 동사에다가 to를 붙이면 말이지, 이제는 더 이상 얘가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는 품사가 바뀌는 거야. 첫 번째, 명사가 되지. 그러면 명사가 되는 순간에는 말이지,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해가지고 이전 수업까지 우리가 이걸 배운 거야. 자, 그런데 to를 붙이는 순간 얘는 말이지, 형용사가 되기도 한다? 형용사가 뭐지? 형용사라는 것은 말이지, 원래 명사를 수식하는 기능이 있어 라고 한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 배울 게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 얘를 배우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이제 세 번째로 말이지, 부사 역할을 해가지고, 부사 같은 경우는 문장의 성분이 안 되기 때문에 원래 문장 뒤에 부가적으로 붙어 있는 거, 이게 바로 부사라고 할 수 있지. 일단은 오늘은 이 to부정사의 형용사 용법을 배울 거야. 자, 동사에다가 to를 붙였습니다. 더 이상 동사 아니지. 이제는 형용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형용사라는 것은 명사를 수식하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명사 뒤에 붙어가지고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요. 해석할 때는 무엇 무엇 하는, 무엇 무엇 할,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하는 명사, 할 명사, 이런 식으로. 봐볼까? 여기 같은 경우에 좋은 습관이라고 하는 이 명사 뒤에 to가 붙어 있다 라고 하면 일단은 수식 표시해 주고요. 자, 습관은 습관이다. 어떤 습관이요? 가져야 하는 습관. 이렇게. 가져야 하는 습관은 입니다. 아, 얘 비동사인데 비동사 뒤에 뭐 필요하다고요? 보어가 필요해요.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해석할 때는 것이다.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언제? 아침에. 이렇게. 여기 아래도 봐보자. 우리 모두는 필요합니다. 친구를. 우리는 친구를 필요로 해. 그런데 친구라고 하는 이 명사 뒤에 to가 붙어 있다면 이렇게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친구는 친구인데 어떤 친구요? 우리를 지지할 친구요. 라고 하면 되겠지. 제주도는 입니다. 뭔데? 아름다운 섬입니다. 라고 해서 얘가 보어 자리에 와 있단 말이야. 그런데 보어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명사이기 때문에 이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섬은 섬인데 어떤 섬이요? 한국에서 방문할 섬이요. 자, 그러면 이때 이 명사하고 to 부정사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 여기 명사가 있고 뒤에 동사가 있다면 이 명사하고 동사의 관계를 우리가 알아보는 거겠지. 이때 이 명사가 이 동사의 주어가 되기도 하고 이 명사가 이 동사의 목적어가 되기도 해. 예를 들어보자. 이 사람은 아의 주어야. 자, 동사, 아 비동사야. 뒤에 뭐 필요하죠? 보어가 필요해요. 보어인데 어차피 얘는 명사야. 자, 명사 뒤에 to가 있다니까요. 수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사람은 첫 번째 사람인데 전 세계를 일주한 이 말이야.
그러면 이 동사하고 이 사람은 무슨 관계야? 이 사람이 간 거잖니. 그러면 아, 주어 동사 관계가 성립할 수 있구나. 199번에 I'd like 해가지고 이 d는 would야. 그래서 would like는 want의 의미가 있다 그랬지? 그래서 I want something 똑같은 거야. 나는 무언가를 원해 해서 이 무언가라고 하는 이 명사 뒤에 to가 왔습니다 라고 하면 to 할 명사 이런 식으로. 이때 이 명사하고 이 동사의 관계가 어떻게 되지? 그렇지. 마시다 무엇을 이 자체의 목적어가 필요한데 이 목적어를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여기 예문 봐보자. 주어, 동사, 목적어가 보이고 있지. 그리고 이 목적어 어차피 명사이기 때문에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 그 노부인이 필요로 한답니다. 뭐를요? 짐꾼을요. 근데 어떤 짐꾼이요? 그녀의 짐을 옮길 짐꾼. 이때 이 명사와 동사가 무슨 관계야? 그렇지. 이 짐꾼이 옮기는 거지. 이 짐을. 그래서 얘는 주어하고 동사의 관계가 성립을 해. 친구들 사이에서 there are 있습니다. no니까 없습니다. 아, 비밀이 없습니다. 무슨 비밀이요? 그렇지. 숨겨야 할 비밀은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숨기다 뒤에 무엇을 목적어가 필요한데 이 목적어를 이 to부정사가 수식하고 있는 구조야. 알겠지? 자, 그리고 다음 페이지 보면 또 뭐가 나와 있냐면 똑같이 이렇게 명사가 있고 to 부정사가 이 명사를 수식하는 구조인데 말이지. 이 뒤에 있는 이 동사가 자동사여가지고 전치사까지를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써야 하는 경우가 있어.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스푼이라는 이 명사 뒤에 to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 명사는 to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근데 만약에 with를 쓰지 않아 버리면, 자, 이 명사와 이 동사가 어떤 관계가 있니? 라고 했을 때 주어 동사일 수 있고 동사의 목적어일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스푼이 먹다 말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얘 목적어요. 스푼을 먹다 말이 돼, 안 돼? 안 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with를 써가지고 스푼을 가지고 먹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반드시 with를 함께 써줘야지만 말이 되는 거지. 우리말로는 가지고 먹을 스푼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지. 그래서 이렇게 해야 할 것들이 몇 가지 있단 말이야. 요 아래에 이렇게 정리해 뒀는데 봐볼까? A pen 이라고 하는 이 명사 뒤에 to가 있어서 to가 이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 명사와 이 동사의 관계를 봤더니 펜이 쓰다. 말이 안 되지. 펜을 쓰다? 말이 안 되지. 그러면 with를 써버리면 펜을 가지고 쓰다? 아, 말 된단 말이야. 그래서 with를 붙여야 된다고. 그래서 우리가 쓸 펜이라고 했을 때 a pen to write라고 하는 게 아니라 a pen to write with를 꼭 붙이라고. 거의 암기하다시피 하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worry 걱정하다 하면은 문제를 걱정하는 게 아니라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기 때문에 걱정할 문제라고 했을 때 worry about 해서 뒤에 about을 꼭 붙이라고. 집도 마찬가지지. 우리가 집을 사는 게 아니라 집에서 살기 때문에 살 집이라고 하면은 a house to live in 해서 in을 꼭 붙이라고. chair 의자, 앉을 의자 맞을 것 같지? 근데 의자를 앉니? 의자 위에 앉기 때문에 a chair to sit on을 붙이라고. 그래서 여기 영작 부분을 보면 말이야. 우리 수학 선생님은 우리에게 풀어야 할 문제를 주셨다라고 했어. 그러면 우리 수학 선생님은 얘가 주어지. 주셨다라고 하는 게 동사지. 자, 그런데 우리가 주셨다라는 동사를 보는 순간 떠오른 거 있니? 그렇지. give라고 하는 동사는 사형식 동사기 때문에 뒤에 누구에게 무엇을 써줘야 된답니다. 그래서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라고 해가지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리고 문제는 문제인데 풀어야 할 문제라고 해가지고 문제를 이렇게 수식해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일단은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한번 써보자. 그리고 문제는 문제인데 어떤 문제라 해서 뒤에 이렇게 수식이 붙을 수 있어. 그래서 풀어야 할 문제에서 to solve를 붙여주는 거고 너희 마지막에 이렇게 시제까지 알아둬야 돼. 이제는 주어하고 동사를 쓰는 순간 바로 시제도 알 수 있겠지. 자, 이번에 채소를 자를 칼이 있다 해가지고 there is 자체가 무엇 무엇이 있다라는 뜻이야. 이 뒤에 이렇게 명사를 써버리면 이 명사가 있다라고 해서 원래는 이 명사가 주어인 거야. 그래서 일단은 칼이 있다 라는 걸 먼저 써줘야겠지. 근데 칼은 칼인데 무슨 칼이요? 라고 해서 이 칼을 수식하고 있어. 그래서 일단은 칼을 한번 써보자. 그리고 이 칼을 이 to 부정사가 수식할 거라고요. 이렇게 해서 자를 칼 해서 cut 썼는데 자르긴 자른데 뭐를 자르지? 채소를 해가지고 이 cut 자체의 목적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cut 뒤에 vegetable 써주면 되겠지. 3번에 친구는 얘기할 좋은 사람이 될 수 있다 했어. 그러면 친구는 아 주어고요. 될 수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되다 라는 동사 앞에 뭐뭐 할 수 있다는 조동사가 필요하겠지. 그 다음에 될 수 있다면 아, 동사가 비동사인데요. 뒤에 뭐가 필요하지? 보어가 필요해. 좋은 사람, 얘가 보어겠지. 그런데 이 보어를 좋은 사람은 좋은 사람인데 어떤 좋은 사람이요 해서 이렇게 수식을 하는 거지. 문장 구조 알겠니? 친구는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얘기할 이 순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친구는 될 수 있습니다. 좋은 사람이 이야기할 이라고 했을 때 talk 뒤에 to를 붙이라고 꼭 알겠지? 자, 이제 문제집 넘어와 가지고 1번에 해석을 하시고요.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보어인지 표시해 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건 굉장히 우리가 많이 했으니까 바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은 주어가 보이고 있지. 그리고 동사가 보이고 있는데 이 동사가 비동사예요. 비동사 뒤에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치, 보어가 필요해요 라고 해서 당연히 보어의 기능이겠지.
우리는 중요한 게 해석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보어 자리에 뭐가 왔어요? 그렇지. 이 영화라고 하는 명사가 왔어요. 이 명사 뒤에 to가 온다면 이 to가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은 영화인데요. 무슨 영화요? 오늘 밤 볼 영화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이번에 맨 앞에 나왔는데 누가 봐도 주어겠네. 그리고 이 주어 자리에 이렇게 명사가 온 거야. 그러면 이 명사를 이 to가 수식할 수도 있다고요. 그리고 이 주어에 대한 동사가 어딨지? 여기 있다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고 있다라는 거. 담요. 그런데 어떤 담요요? 그의 침대를 덮을 담요는 갈색입니다. 라고 하면 되겠지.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구조네. 3번에 주어가 보이고 동사가 보입니다. 내가 준비했어. 무엇을. 그렇지. 목적어가 필요하겠지. 누가 봐도 얘는 목적어야. 그런데 이 목적어 자리에 보니까 안전한 가이드라인이라고 해가지고 아, 명사야. 이 명사 뒤에 to가 있대. 그러면 이 명사는 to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몇 개의 안전 지침을. 근데 안전 지침은 안전 지침인데 어떤 지침이냐 하면 손님들에게 말할 안전 지침. 이렇게. 4번에 제일 처음 나온 이 명사가 주어야. 그런데 얘가 주어이면서 동시에 명사이기 때문에 뒤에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얘가 주어면 이 주어에 대한 동사 어디 있지? 봤더니 여기 있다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밑줄 그은 부분은 주어가 될 것이고 to의 수식을 이렇게 받고 있지. 물품들인데 어떤 물품일까? 그렇지. 시장에서 살 물품은 적혀져 있습니다. 이 메모에 라고 하면 되겠지. 5번에 쌤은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그지, 목적어 필요하지. 아, 얘는 목적어겠네요. 그런데 많은 친구들을 이라고 끝났어. 그런데 목적어이긴 하지만 어차피 친구들이라는 명사이기 때문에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거 할 친구. 쌤은 많은 친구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친구냐면 그를 도울 친구요. 선거에서 이렇게. 그리고 여기 아래 의미 관계 판별하기인데 이렇게 명사를 to부정사가 수식하고 있을 때 말이지, 이 명사와 to가 어떤 관계가 있니? 라는 것을 알아보는 거야. 6번에 주어 할머니가 만들었어 라고 했는데 뒤에 보니까 누구에게 무엇을 해가지고 얘가 사형식 동사구나 라는 게 보이지. 나에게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주스가 to부정사의 수식을 받고 있는 거겠지. 이때 이 주스라는 거하고 드링크는 무슨 관계야? 그렇지, 마시다, 무엇을 목적어가 필요한데 이 동사가 이렇게 목적어를 수식하고 있는 구조겠지. 그래서 목적어 타동사 구조라는 거. 요 아래 같은 경우는 그들은 입니다. 뭔데? 심사위원입니다 해서 주어 동사 보어 구조야. 어차피 보어도 명사기 때문에 뒤에 이 to부정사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을 평가할 심사위원들입니다 라고 했어. 그럼 얘도 마찬가지.
이 동사하고 이 명사는 무슨 관계? 심사위원이 참가자를 평가잖니. 해서 주어하고 동사 관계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 나머지는 학생들이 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다음 다음 페이지 넘어와가지고 어법 판단하기 문제야. 얘 같은 경우에 보니까 주어가 보이고 동사가 보이는데 이 lent라는 동사를 보는 순간 떠오른 거 있어야죠. 사형식 동사요. 누구에게 무엇을 까지. 자, 무엇을이라고 하는 이 명사 보이고 있는데요. 명사 뒤에 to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to가 이 명사를 뒤에서 앞으로 수식할 수 있겠지. 해석할 때는 뭐뭐 할, 뭐뭐 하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 남동생이 나에게 붓을 빌려주었는데 무슨 붓이요? 그릴 붓이요. 라고 해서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지. 하지만 봐봐. 요 명사하고 이 동사의 관계를 보라고. 붓이 그린다. 말 돼? 오, 안 돼. 그러면 얘를 목적어 잘 놔볼까? 붓을 그린다? 이것도 말이 안 돼. 그러면 이 붓하고 이 그리다는 어떤 관계가 있지? 붓을 가지고 그려야지. 그래서 뒤에 with를 꼭 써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12번도 그녀가 가지고 있습니다. 두 마리의 개와 세 마리의 고양이를 이라고 해가지고 목적어. 그런데 얘가 명사기 때문에 뒤에서 이렇게 to의 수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했어. 그러면 take care of가 아예 숙어로 무엇 무엇을 돌보다는 뜻이야. 그래서 항상 붙여서 써야 돼. 그래서 돌볼 개와 고양이 이렇게. 13번에 그의 직업 제안이 was 였습니다. something 무언가였습니다. 라고 해서 이 명사 뒤에 to가 있어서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고 있는 거야. 생각할 무언가입니다. 신중하니 이 말이야. 그래서 think of, think about 명사 나와버리면 이거에 대해서 생각하는 뜻이야. 괜찮은 거야. 14번에 이 갤러리에서 there are 있다. 뭐가 유명한 작품이 있습니다. 네, works of art가 예술 작품이야. 아, 명사로 끝났습니다. to의 수식을 받을 수 있지. 그 다음에 look at이 붙어버리면 보다야. 그래서 우리가 이 뒤에 무엇을 이라고 하는 목적어가 필요하지. 당연히 예술 작품을 보겠지. 그래서 이 뒤에 있는 목적어를 이렇게 to부정사로 수식하고 있는 거지. 볼 예술 작품들 이런 식으로. 밖에 비가 오고 있어. 하지만 주어 나는 가지고 있지 않아요. 뭐를? 우비를 이라고 해가지고 명사 뒤에 to부정사 나와가지고 수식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하고 얘가 무슨 관계니? 우비가 놓다? 우비를 놓다? 말이 안 되지. 우리가 put on이라고 해가지고 얘가 무엇 무엇을 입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반드시 put on이 붙여져 있어야 돼. 그래서 입을 우비 이렇게.
여기 영작 한번 봐볼까? 학생들은 아의 주어네요. 가져왔다 아의 동사네요. 무엇을? 먹을 음식을 해서 정확히 말하면 음식을 얘가 목적어야. 음식은 음식인데 무슨 음식이요? 먹을 음식. 수식이 붙는 거지. 언제? 아, 소풍에서 이렇게. 순서 알겠지? 자, 이제는 학생들이 주어하고 동사를 보는 순간 바로 이렇게 시제까지 파악해버리자. 그래서 순서 알 수 있겠지? 학생들은 주어, 동사, 목적어 쓰고 이 음식을 먹을 얘가 수식해 주는 거지. 이때 먹다가 eat이기 때문에 먹을이라고 하면 to eat이 되겠지. 그래서 학생들이 가져왔어 음식을 먹을 음식을 소풍에 이렇게. 나의 가족은 아의 주어네요. 추억들이 있다 이 말은 있다라는 게 목적어가 아니라 추억을 가지고 있다야. 그래서 얘가 동사가 가지고 있다 이렇게. 그럼 무엇을? 소중한 추억들을 얘가 목적어 되는 거야. 근데 추억은 추억인데 어떤 추억이요? 그래, 회상을 할 추억 이렇게. 평생. 순서 알겠니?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의 수식. 나의 가족은 가지고 있습니다. 소중한 추억들을 회상할 평생. 이 순서로 영작하면 되겠지. 그래서 나의 가족은 가지고 있습니다. 소중한 추억을 회상할 평생. 이렇게. 나는 내 여동생에게 여행 동안 쓸 카메라 한 대를 빌려주었다 라고 하면 나는 주어, 빌려주었다 동사, 빌려주었다는 동사 나오는 순간 누구에게 무엇을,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렇게. 카메라 한 대를 빌려준 거란 말이야. 그런데 어떤 카메라지? 그렇지. 쓸 카메라. 언제? 여행 동안에. 순서 알겠니? 주어가 동사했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근데 카메라는 카메라인데 쓸 카메라 언제? 여행 동안에. 이 순서로 영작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나는 빌려줬어 여동생에게 카메라를. 어떤 카메라? 쓸 카메라. 언제? 여행 동안에. 이렇게. 가게에서 구입할 모든 것을 기억할 수 있나요? 라고 했어. 주어가 뭐지? 그치? 여기는 안 나와 있지만 기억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잖아. 너에게. 그래서 너는 이렇게. 얘가 안 보여도 너 영작할 수 있어야 돼. 너는 주어. 자, 기억을 할 수 있습니까? 얘가 동사겠지. 그래서 조동사가 있다는 것도 보이지? 이렇게 기억을 할 수 있으니까 무엇을? 모든 것을 아예 목적어네요. 근데 모든 것은 모든 건데 구입할 해가지고 이 목적어인 모든 것을 구입할이라고 하는 것이 수식해주고 있지. 얘 같은 경우는 구입할 to buy. 그래서 to buy가 모든 걸 수식하는 구조야. 자, 순서 보이지? 주어, 너는 할 수 있나요? 하니까 이제는 의문 바꿔가지고 할 수 있나요? 해서 you can이 can you로 바뀌는 거지. 너는 할 수 있습니까? 기억을 할 수 있습니까? 모든 것을 구입할 이 순서가 되겠지. 그래서 너는 할 수 있니? 기억할 수 있니? 모든 것을 살 가게에서. 이렇게 영작하면 되겠지. 20번에 우리는 아 주어고요. 필요로 한답니다. 이렇게 무엇을, 그렇지, 어떤 것을 이렇게 얘가 목적어야. 우리말로는 어떤 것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필요합니다. 무엇을 자리에 어떤 것을 이렇게 목적어가 와야 되는 거야. 근데 어떤 것은 어떤 건데 날카로운 것, 자를 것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래서 너희가 주의할 게 있어. 이게 something이라고 하는 이 명사 같은 경우 말이지. thing으로 끝나거나 또는요 body로 끝나거나 또는 one으로 끝나는 애도 있단 말이야. something, somebody, someone처럼 이런 애 같은 경우는 형용사가 단독으로 뒤에서 수식을 해. 그리고 to 부정사가 또 수식할 수도 있단 말이야. 그래서 순서가 형용사, 수식, to 수식. 방금 했던 것처럼 어떤 것은 어떤 것인데 날카로운 것, 자를 것이잖니. 자른다는 게 to cut이야. 이렇게. 그러면 날카로운이라고 하는 sharp라고 하는 것도 얘를 수식하고 to cut이라고 하는 것도 얘를 수식해. 그럼 순서가 something 쓰고 형용사 쓰고 to 부정사 쓰고. 이건 따로 꼭 기억하도록 하자. 그래서 일단은 주어, 동사, 목적어 한번 써볼까? 그래서 우리가 필요로 해요. 어떤 것을, 날카로운 것, 자를 것. 그다음에 이 cut이라고 하는 것 자체의 목적어 자리에 the rope가 있는 거고, 알겠지? 자, 오늘은 25강을 공부했는데 25강 같은 경우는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웠어. 그래서 명사 뒤에 to 동사가 보이면 이 to 동사가 이 명사를 수식할 수 있다. 해석은 무엇 무엇 할 이런 식으로. 이때 이 명사하고 to의 관계가 주어와 동사 관계일 수 있고요. 목적어와 동사 관계일 수 있습니다라는 거. 그래서 선생님 이런 식으로 예문을 적어놨어. 특히나 말이지, 이렇게 이 동사 뒤에 반드시 이렇게 전치사를 포함을 해야 되는 애들이 있단 말이야. 몇 가지를 꼭 암기하도록 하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가 영작에서 뭘 배웠었냐면 이 something이라든가 somebody, someone처럼 thing, body, one으로 끝난 애들은 형용사하고 to부정사가 둘 다 이렇게 얘를 수식할 경우에 형용사를 먼저 써주고 to부정사를 나중에 쓰는 거. 이것도 알아두자. 자, 오늘도 영상 보느라 수고 많았어. 안녕.